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어제 저는요, 그 이 층 이태리관에서 이태리 명품 그 사 인 확장형 식탁인 아델리노 식탁을 세팅했습니다. 어, 이태리에서 주문하고요, 무려 <laughs> 오 개월 만에 물건을 받았는데요. 정말로 제가 그 저 제품을 저희 매장에서 고객님에게 한번 꼭 한번 그렇게 선보이고 싶었습니다. 어, 그동안 그 파올라 가구는요, 이태리 현지에서 어떤 메를린, 또 플로체, 뭐 에덴, 어, 또 그라치아노, 또 뭐 라티지아나, 뭐 기타 등등 이태리 브랜드 식탁을 한 열두 가지 정도 수입해서 국내에 이렇게 소개도 하고 직접 판매도 했는데요. 글쎄요, 그 중에서도요, 오늘 소개해드리는 저 아델리노 클래식, 어, 사 인용 확장 식탁은 명실공히요, 그 나무 제조부터 칠 마감까지 정말 국내에서 제일로 쳐주는 이태리 명품 식탁입니다. 요사이 정말로요, 그 육 인용보다는 그 사 인용의 어떤 한쪽만 이렇게 확장하는 그런 실용적인 식탁을, 어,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고 계세요. 뭐 그런 말씀 하시네요. 자제분들이 또 많이 출가하시고 평소에 뭐 그렇게 그 식구가 많이 없다고 이렇게, 예, 말씀들을 많이 하시면서, 어, 아마도 그런 이유 때문에 뭐 그런 이유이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. 사 인용 그 확장 식탁을 많이 찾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이렇게 <laughs> 아무리 뭐 좋다고 이렇게 말해도 실제 이태리 가구는요, 매장에서 직접 한번 보셔야 그 깊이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이참에 이런 것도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인터넷으로 주로 쇼핑 있죠? 인터넷 쇼핑에서 파는 그런 카탈로그 어떤 이태리 가구는요, 정말 다 똑같은 그런 이태리 제품은 아닙니다. 이태리 가구도요, 그 등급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. 이태리 제품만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해왔는데요. 어, 매장에서 고객님들이 오시면 정말 제가 이렇게 해줄 말이 정말 많습니다. 그 나무 건조부터 또 마감인 또 그 바사노 칠까지 어떤 이런 마무리 공정까지 한 열두 단계나 있는데, 이런 걸 진짜 <laughs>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판매자가 모르겠어요. 국내에 얼마나 되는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여하튼요, 여러분 그 의자 하나부터 정말 의자도 이쁘거든요. 또 편하고요. 식탁 상판까지 최고급 호두나무 이런 자재와 그런 어떤 바사노 칠까지 마감한 이런 멋진 사 인용 식탁을 언제 한번 꼭 한번 저희 파올라 매장에서 한번 방문해서 한번 보세요. 제가 한번 정말 자부합니다. 예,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